잠깐만 기다려. 잠깐만. 내가 말했잖아. 나 결혼 안 한다니까. 지금 무슨 소리야, 임마. 이건 또 왜 이래? 뭐야? 걸렸나? 왜 안 열려? 내가 써있으니까 한번 전화해본다, 내가.
안녕하세요. 나들이 햄버거입니다. 어떻게 도와드릴까요?
다음 말고 오늘 맥주 한잔 어때요?
야, 가만히 좀 서 있어. 야, 살살. 너무 열정적이야. 살살해, 살살. 어디? 야, 고은아. 용의자가 사람들 사이로 이동했다.
지금 베레크의 앞골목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
야, 민서가 빨리 좀 해.
아, 팀장님.
고은아. 아휴, 너무 걱정하지 마라. 다 잘 되겠지. 근데 병원은 알아봤어? 야, 우리가 다 정리하고 갈 테니까 너 대충 정리하고 오늘은 빨리 퇴근해.
진짜요?
그래, 임마.
아, 감사해요. 아니, 안 그래도 애 병원 시간 때문에 남편보다 더 빨리 도착했어야 됐거든요. 아, 진짜 감사해요. 고생하세요. 응?
야, 임마, 대충 정리. 고은아, 마무리는 하라니까, 고은아!
선배 어디 가요?
임마, 협조 몰라? 협조!
가볼게요.
선배 잘 가요. 잘 가. 야, 네가 가라 그랬다. 어? 네가 다 해. 간다. 진짜 사전에 제출되지 않은 증거입니다. 기각해 주십시오.
증거로 인정합니다.
야, 변호사야, 너 돈 그렇게 쳐받고 너 내가 지금 전문 용어로 포비아라고 합니다. 극도의 두려움이나 불안감을 느끼는 증상을 말하는데, 반장, 어떤 상황이 있는지 얘기해 볼까요? 뭐야, 왜 이래? 임마, 네 능력이랑 육아랑 무슨 상관이 있... 아, 그러네. 야, 내가 그런 쪽으로는 생각해 본 적이 없었네. 제가 고슛에 돌아온 이상 더 이상 정감독 혼자서 선수를 구성하는 일은 절대로 불가능할 겁니다. 정 감독은 앞으로 선수 구성에 신경 쓰지 마시고 구단에서 영입한 선수들 잘 훈련시켜서 성적이나 잘 내면 될 것 같은데 제 말 틀렸습니까?
해솔이랑 청원 잊었냐? 조금 멀리 둔다고 해도 그게 절차고 그게 순서야.
긴 어둠 속에서 너를 찾아가네.
고향 냄새. 오늘 어디부터 가볼래? 아니다. 야, 명색이 축구인인데 축구 박물관부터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? 얘 왜 이래? 팀장님. 지금 이 상황에서 프로젝트가 문제야. 빨리 빨리 119 신고해, 이 새끼! 진행은 하자.